아, 휴가 나와가지고.
어.
아, 진짜. 욕을 한번 같이 해주려고 그랬더니.
아니, 나 여기 이렇게 보면 안 돼요?
그래, 그래, 이렇게 봐.
아, 나 아줌마 같다.
<laughs>
찍고 있는 거 알지?
아니, 여기, 아니.
언제나 마음속에 간직한 일상의 그늘 밑에 가려있던 태양처럼 꺼지지 않는 뜨거운 꿈을 깨워봐. Burn it up. 태우지 못한 꿈 모두가 Burn it up.
Pro and Beginner Cruiser Line with Buzz Run.
휴가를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까? 아, 아니 며칠 만에 봤는데 얼굴이 이만해졌어. <laughs> 하이 점프. 스케이트보드는 앞으로 굴러가고 몸만 뛰어서 보드 위에 착지하는 걸 하이 점프라고 합니다.
오!
저런 걸 너무 간단하게.
초보자가 처음에 하기엔 좀 약간 좀 위험성이 있는데 밸런스가 잘 잡히거나 많이 연습하다 보면 쉽게 할 수 있는 기술이고 되게 멋있어요.
네.
해보자고. 많이 넘어질 것 같긴 한데. 준비됐습니까?
네.
좋아, 좋아. 자, 먼저 위로 떴다가 다시 제자리로 떨어지면서 무릎으로 충격을 약간 완화시킨 거예요. 그렇지. 오, 좋아. 오, 살짝 움직이면서 천천히 가다가 그대로 위로 뛰어서 그대로 떨어져야 됩니다. 다리가 모아지거나 벌려지면 넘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지. 오, 앞으로 살짝 가면서 한번 해봅시다. 대각선 앞쪽으로 뛰는 거예요. 그렇지. 오, 그래.
<laughs> 어, 마음에 드나 봐요, 이 기술.
좋아, 좋아. 오, 기술 괜찮나 본데? 높게 떠서.
오야.
진짜 높이 뛰신다.
오야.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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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laughs>
오, 이 정도의 난간이 있습니다.
오.
통과할 수 있을 정도 속도가 나야 돼. 조금만 더 빨리 합시다.
넘어질 것 같아.
나도 그래. 오.
보드가 같이 움직여요.
두 발을 동시에 안 떠서 그런 경우도 있고 눌렀을 경우 그런 경우도 있고. 한 번만 더 합시다. 출발! 어우, 쉽게 하는데?
한 번 넘어지면 툭 가는 거죠, 저거.
중심을 잃어서 뒤로 넘어질 때 발과 몸이 다 떠서 꽝 떨어지는 거지. 그걸 가장 주의해야 돼요.
아,
많이 넘으면 진짜 허리 정도까지 넘을 수가 있으니까. 옛날 자동차 중에 스텔라라고 있어. 뛰어넘었으니까 하이점프로.
진짜요?
스텔라를 뛰면 대박이었지. 난리는 안 되는데 뭐가 보드 굴러가고 그런다고. 발바닥 전체로 점프를 한다고 생각하고 착지할 때도 발바닥 전체가 다 돼. 그렇지.
동작이 마음에 들어? <laughs>
재밌어요. 근데 착지를 볼트 위로 못하고.
옛날에는 차도 넘었대.
이거요?
투투형이라고 있어. 안종환 씨라고. 대박이었지. 다른 건 못해. 하이점프만 짱이었지. 한 번만 더 연습하고 실전 한번 갑시다.
숫자는 뭐예요?
아이고, 아, 이따 가르쳐줄 거야. 빨리 가. 출발!
어.
도전!
우와. 천천히 가니.
오.
처음에는 이걸 뛰어넘기 위해서 몸만 앞으로 가게 된다. 보드 뒤에 있고 몸만 착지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몸이 대각선 위쪽으로만 이렇게 뜬다는 것만 한 60도 정도 넘기 전에는 장애물을 쳐다보고 넘고 나서는 착지할 곳을 딱 쳐다보고 나서 착지를 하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천천히.
천천히가 아니.
좋아.
아.
이게 오늘의 미션이에요?
되게 쉬워, 되게 쉬워. 아니지? 이거는 그냥 초급자용. 이게
아, 잠깐만요. 아, 이게 있으니까 무섭네.
공 부러지면 알지?
아이.
봐봐! 내 말이 맞지? 몸만 나가는 거지? 무게중심이 앞발에 두면서 앞발만 이렇게 뛰니까 보드가 뒤로 날아가고 몸만 앞으로 가는 거지. 좀만 더 빨리 가서 계단을 뛰기 시작하면 돼.
장애물이 있으니까 스케일도 다르고 느낌 달라요.
그렇지. 완전 달라. 와!
<laughs>
다리가 모아지잖아. 띵 그대로 올라가야지. 와! 와!
아!
비슷했어, 비슷했어. 착지를 이렇게 했잖아. 어?
아, 그래서 다 쳤구나.
그렇지. 그래!
아.
두 발이 동시에 떠야지. 그래! 그래! 아!
오!
넘어질 것 같은데 안 넘어져. 그렇지!
오!
그렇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너무, 너무 에너지 없이 넘어졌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저번에 웨이브 할 때는 엉덩이에서 피났어요.
또 착지할 때 너무 중심 뒤로 간 거지. 다시 한번 합시다. 그렇지!
아이.
동시에 안 뛰니까 보드가 앞으로 나가질 않잖아.
그거 미션으로 해도 될 것 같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아.
네. 앞에 타니까 보드가 이게 올라와서 이렇게 된 거지.
네.
밟았어, 밟았어.
이씨, 못 넘었잖아.
아이.
다리를 조금만 더 오면 더 많이 뜨잖아. 이게 아니고, 어? 그렇지! 아!
안 되겠는데.
괜히 했어, 이거.
오!
빠졌어?
내가 잘못 착용했.
뒤로 빠지니까 보드만 앞으로 확 날아가 버려. 괜찮아, 괜찮아.
이거 봐요.
보자. 오!
거의 됐어, 거의 됐어. 그렇지! 그렇지!
오!
진짜 심하게 넘어졌는데? 괜찮어?
허리보드도 해야 될 것 같아.
구경 났다, 구경. 구경 났다, 구경.
아, 될 듯 될 듯 안 되네요.
처음에 했던 그 용기는 어디 간 거야? <laughs> 따닥이지. 뒤로 이렇게 떠버리는 거지.
보기보다 되게 어렵다, 그치?
네. 발을 좀만 잘못 놔도 다 넘어질 것 같아요.
그렇지. 삐뚤게 내리고 딱 착지를 해가지고 그 느낌을 알게 되면은 다른 기술보다 좀 더 쉬워. 멋있고.
넘어질 때는 더 멋있더라. <laughs> 넘을 때는 멋있네요.
할 수 있어! 그렇지. 너 괜찮은데 크게 넘어질 수 있어. 그렇지! 야! 오늘 내로 내 거 망가질 것 같아.
넘어지면서 원래 조금씩 발전이 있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아! 그대로! 그래! 와!
아우.
다시 가. 어이, 됐다, 나. 그렇지! 어?
오!
야, 얍삽하게 발 닫아 속도 줄이고 타기.
아, 됐다.
그래! 야, 이거!
아직
괜히 했어, 괜히 했어. 다시. 와!
오!
휘어졌어요.
봉 부러졌어, 봉 부러졌어.
반대쪽으로 더 밟으면.
장난해, 지금?
정말 공대다운 생각이다.
다시 한번 다른 거 주워 와야겠다. 안 되겠다. 그렇지! 와!
오!
와! 중심만 잡았으면 되는데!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요. 저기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하면?
어디?
저기요.
저거?
네.
저거?
네. 저기로 갈 것 같죠? 저기 걸리면 코피 터질 것 같아요.
그렇지.
이번에 좋았어. 이번에 딱 착지만 하면 돼, 이제.
저기로 가요, 혹시?
저기로 가자고?
가요?
아니, 왜? 그건 비밀인데?
아니죠.
앞으로 일을 걱정하지 말고 이거 당장 이거부터 해. 자, 준비!
어, 잠깐.
오, 좋아.
잠깐. 우와.
좋아.
애 침통해 하는 거 봐.
그렇지!
어디에 걸린 거예요, 얘?
이 앞을 밟으니까 뒤가 이렇게 와 때린 거잖아. 속도 자체가 약간 없으니까 여기서 착지를 할 때 때려버리는 거지. 속도가 조금 더 있는 게 훨씬 낫지.
조금 더 세게 넘어지겠어요.
그렇지?
아, 이거 왜 또 날아가냐고!
지금 또 걸렸잖아. 하이 점프가 쉬운 게 아니야.
끊어야 되겠는데요.
미션을 이거로 가야 되나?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반응하길 기다리고 있나?
그래!
오!
또 앞에 밟았어요. 아.
그렇지. 감이 조금씩 오고 있어.
아닌 것 같아.
이거 성공하면 끝내는 걸로.
어디에요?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이거 아무래도. 일부러 이렇게 딱 해놓고.
어.
아, 답답하다.
성공하면 소리 질러. 응원하고 있어, 빨리 와. 그래!
오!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지금까지 안 한 거였어.
이 연수 가서 이상한 거 배웠다.
자, 어때? 타보니까.
진짜 어려워요.
동시에 딱 떨어져야지만 안전하게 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넘어.
보여주세요.
좀 나이 먹어서 안 되고. 동환 형을 불러와야 되나? 스텔라 갖다 놓고? 높이를 조금 조금 높여도 안정감 있게 하이 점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잘 탔어. 아까 넘어지고 별로 안 아프잖아.
아, 아파요.
뭘 아파. 다음번이 아마 마지막 시간일 거예요. 크루저보드로 또 새로운 걸 한번 도전해봅시다. 자, 오늘 좀 주셔. 했어! 했어!
수고하셨습니다.